라즈베리파이 서버를 사용하여 오토봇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우선 아두이노에 제가 사용한 와이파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주고 MQTT 서버에는 제가 사용한 라즈베리파이 IP 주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in topic, out topic은 노드레드에서의 MQTT와 동일하게 사용해 줄 겁니다. 다음으로 노드레드 프로그램을 설명하겠습니다. 노드레드 MQTT에서도 아두이노에서 동일하게 name에는 라즈베리파이 서버 이름을, 그리고 서버에는 아까의 라즈베리파이 IP를 넣어줍니다. 제어해 보겠습니다. 왼쪽 무릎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왼쪽 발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무릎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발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셔플 댄스를 춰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